평안한 성탄절 저녁 보내고 계신가요? 성탄절을 맞아 제주에서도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미사와 예배가 이 년 만에 대면으로 열렸습니다. 한라산엔 많은 눈이 내리면서 십일 년 만에 맞이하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즐기려는 인파가 이어졌습니다. 김항섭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건한 분위기 속에 성탄 미사가 열린 성당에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가가 울려 퍼집니다. 코로나십구 여파로 이 년 만에 진행된 미사는 강화된 방역 지침에 따라 정원의 삼십 퍼센트만 참석했습니다. 비대면으로 진행했던 지난해와 달리 제한적으로나마 신도들이 참석한 가운데 미사를 열게 된 겁니다.
주님의 탄생을 경축하며 그분의 삶에 더욱 집중합시다. 그분의 모습대로 가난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앞으로 나아갑시다.
사람에게 축복을 받아야 될 그
교회에서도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노래가 울려 퍼졌습니다. 신도들이 직접 이천 년 전 마구간에서 태어난 아기 예수의 탄생 과정을 노래와 연극을 통해 보여줍니다.
예수님 온 마음을 다해 경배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
교회 역시 방역 지침 때문에 참석 인원은 제한됐지만 온 세상에 사랑과 평화가 가득하길 기원했습니다.
담겨서 죽음을 몰아낸 생명의 이야기로 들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제 우리가 그 기쁜 탄생을 함께 찬양하고 경배하기를 원합니다.
한라산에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즐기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. 눈 위에서 신나게 눈썰매를 타는 아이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끊이지 않고 가족들과 함께 고사리 손으로 눈사람을 만들며 추억을 남깁니다. 성탄절 당일에 제주에 눈이 내린 것은 지난 이천십 년 이후 십일 년 만에 처음입니다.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제주도 산지에는 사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쌓였고 해안 지역에도 눈발이 날렸습니다.
왔는데 마침 눈이 이렇게 와줘서 아이도 눈 구경도 하고 간단하지만 썰매를 타서 애가 무척 기분 좋아서 너무 좋습니다.
기상청은 모레까지 산지에는 최고 오십 센티미터, 해안에도 오에서 십 센티미터의 눈이 더 오겠고 체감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는 추위가 이어지겠다고 예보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.